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이 수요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먼저 신앙 고백하면서 오늘 예배를 준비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같이 고백하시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clears throat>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욥기 삼 장 일 절에서부터 이 절 그리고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욥기 삼 장 일 절에서부터 이 절 그리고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 절, 이 절 그리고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열어 저주하니라. 욥이 입을 열어 이르되 어찌하여 고난 당하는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아픈 자에게 생명을 주셨는고. 이러한 자는 죽기를 바라도 오지 아니하니 땅을 파고 숨긴 보배를 찾음보다 죽음을 구하는 것을 더하다가 무덤을 찾아 얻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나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을 주셨는고. 나는 음식 앞에서도 탄식이 나며 내가 앓는 소리는 물이 쏟아지는 소리 같구나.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 경배함으로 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이 수요예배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이 수요일마다 욥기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우리 성도님들이 이 욥기를 나눌 때 어떤 마음이신가 참 궁금하기도 하고 뭐 설교자의 입장으로 한편으로 걱정이 될 때도 있긴 합니다. 어, 저는요 이 말씀을 좀 묵상하는데 한편으로는요 이렇게 부끄럽지만 아, 내게도 이런 시련이 다가오면 어떡하지라는 마음으로 걱정하고 두려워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우리 이제 나누고자 이렇게 계속 묵상을 하다 보니까 이상하게 오히려 더 믿음의 어떤 도전과 어떤 소망을 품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욥처럼 내가 되면 어떡하지? 욥과 같은 상황에 닥치면 어떡하지가 아니라 주님께서 지금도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자 하실 텐데 주님께서 지금 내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내가 가야 할 길이 어떤 길일까를 묵상하게 되다 보니 오히려 소망과 좀 도전이 되는 그런 말씀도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요, 이것이 비단 저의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이 말씀 함께 묵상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이런 소망과 도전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는 우리 주님께서 각각 하고자 하시는 말씀이 있으시고 주님의 뜻이 있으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간도 말씀을 묵상할 때 그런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아, 좀 읽으시면서도 어떠셨을까 모르겠는데요. 제가 생각하기로 오늘 말씀은 성경 안에서 가장 슬픈 구절 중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욥의 애가 혹은 욥의 호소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이 삼 장의 말씀이 얼마나 슬픈 구절인지는요, 이 성경의 소제목에서부터 알 수 있습니다. 어, 뭐 보시면은 이 성경 이마다 좀 차이가 있기는 한데 이 어떤 장이라던가 단락단락마다 소제목을 넣는 성경책이 좀 많이 있거든요. 이 성경마다 차이가 조금씩 있기는 한데 욥기 삼 장에 대해서는 거의 다 비슷한 소제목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욥이 자기 생일을 저주하다. 참 얼마나 이 순간이 고통스러웠으면 자신의 생일, 자신이 태어난 것을 저주하기까지 해야 했을까. 참 이런 마음이 드는 그런 구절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에서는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좀 당황스러운 마음을 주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요, 우리가 지금까지 보았던 욥기 일 장과 이 장에 나왔던 그 욥은 어떤 인물이었습니까? 그 인물은 정말 믿음의 사람이었고요, 정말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어떠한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결코 입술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에 반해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욥의 고백은 지금까지 보아왔던 그 의인의 모습과는 사뭇 차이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 때문에 당황하는 마음이 들기도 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생일, 태어남을 저주하면서 고뇌하고 있는 이 욥의 모습은 마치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으로 보이기까지 해요. 이것이 원망까지는 아닐지 몰라도 원래 우리가 보았던 욥은, 욥의 고백이 무슨 고백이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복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않겠느냐며 담담하게 고백하던 그 욥의 모습과는 좀 거리가 있어 보이는 것이죠. 그리고요, 이제 이런 욥의 모습은 이제 욥기의 거의 마지막 장인 사십일 장까지 계속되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것은요, 일 장에서 이 장까지의 욥, 그러니까 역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지킨 의인, 의로운 사람 욥의 모습인 것이고, 오늘 본문인 삼 장부터 사십일 장까지 나오는 이 욥은 역경 가운데에서 깊은 고뇌와 절망에 빠져있는 욥인 것이죠.
이렇게 서로 참 다르고 상반되어 보이는 이 욥의 다른 모습을 우리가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렇게 의로운 사람 그리고 고뇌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아주 극명한 차이를 보이는 이 두 모습을 우리가 어떻게 묵상할 수 있을까요? 저는요, 이런 상황 속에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그 목적이 무엇인가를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이런 욥의 두 가지 모습이 담겨 있다면은 그것은 서로 다르다라는 차원 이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이 두 가지의 모습을 우리에게 다 보여주고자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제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묵상을 하다 보니까요, 오늘 이 말씀은 의인이 되는, 의인으로서 변화되는 과정이라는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일 장과 이 장에서 본 의인, 그 욥은 정말 높은 단계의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 우리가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욥은 그런 평가를 듣기에 충분한 사람이었죠. 하지만 이렇게 보고 나면은요, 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내가 그렇다 욥처럼 살 수 있을까? 아이, 욥은 나랑 좀 다른 사람인 것 같아. 뭔가 나랑 다른 뭔가 대단한 것이 있어서 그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있었을 거야 라는, 욥은 정말 대단하지만 나와 다른 사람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욥기는요, 삼 장에서부터 지금까지 봤던 그 대단한 욥과는 사뭇 다른 욥을 보여줍니다. 욥은 자신의 생일, 태어남을 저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친구들과의 계속되는 대화를 통하여서 자신이 의롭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변론하는 모습을 앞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이런 욥의 모습은요, 지금까지 봐왔던 그 의인과는 차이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 모습 또한 우리의 삶에 좀 가깝게 다가오는 욥이기도 합니다. 범접할 수 없는 다른 세계에 있는 그런 욥이 아니라 우리와 좀 닮아 있는 그런 욥의 모습을 우리가 목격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요, 욥이 갖고 있었던 그 신실한 믿음을 깎아내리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의 시선을 이렇게 전환시킴으로써 믿음의 위인을 우러러 바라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도 여전히 녹아있는 그 욥을 우리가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욥의 모습이 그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우리 삶에도 적용될 수 있는 실질적인 도전을 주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욥기의 말씀은요, 우리가 시련을 당할 때 위로의 말씀이기도 하고 또 시련의 때가 찾아왔을 때를 대비하기 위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에서의 이 소망과 도전, 이것은요, 우리 모두가 깊이 간직해야 되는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 백성들, 우리 믿는 성도들을 향한 소망이 있으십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알아가며 날마다 매일매일 우리의 믿음이 성장해가는 것입니다. 어떤 특별한 몇 명만이 그것을 이루어내는, 몇 명만이 대단한 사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그런 믿음의 위인과 같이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꿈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우리가 욥을 바라볼 때 그저 멀리 있는 대단한 사람으로 여겼다면 지금부터는 이제 우리 삶에 녹아있고 가까이에 있는 욥을 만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욥의 모습을 통해서 도전되고, 그리고 그 욥이 정말 하나님 안에서 더 변화되는 과정을 우리가 만남으로써 이것이 우리의 삶에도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도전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말씀 묵상할 때 이런 변화를 꿈꾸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전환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봐야 되는데, 이렇게 고뇌하는 욥으로 어떻게 전환되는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그 전환의 시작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부르짖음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보시면은 욥이 입을 열어라고 하는 내용이 두 번 나오는데요. 이 본문 일 절, 이 절에서 나오는 표현이 지금 우리가 번역된 성경으로는 같은 성경이지만 원문에서는 좀 다른 표현입니다. 일 절에 나오는 입을 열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파타흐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말 그대로 어떤 입을 열어서 말을 시작할 때 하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 절에 나오는 그 입을 열어라고 하는 것은 아나라는 것인데요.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방금 말한 것처럼 외치다, 부르짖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삶에 녹아있는 욥, 그 고뇌하고 있는 그 욥은 어떤 사람인가? 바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아픔과 시련을 이겨내는 행동, 정말 대단하고 위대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이겨내는 과정이 정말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위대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픔 가운데서는 아파하는 사람이고요, 그 가운데서 부르짖는 사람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이 모두 아파하듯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욥의 부르짖음은요, 우리의 부르짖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욥이 어떻게 변화되는가는 우리에게도 변화될 수 있다라는 꿈이 있는 소망인 것이죠. 우리가 비록 지금 아파하고 부르짖을지라도 욥과 같은 믿음의 삶으로 다가갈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 우리도 아픔의 순간 속에서 주님을 더욱더 가까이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번 설교 때도 한번 나누었지만 힘든 일이 있을 때 꿋꿋하게 이겨내는 거 정말 대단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힘든 일이 있을 때 낙심하고 부르짖는 것, 그것이 잘못된 것은 또 아닙니다. 우리는요, 원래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르짖는 것이고, 우리는 그 부르짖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가까이 더욱더 진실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절망 가운데서 주님 안에서 다시금 새 소망을 찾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욥의 부르짖음, 그리고 부르짖음을 통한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고 소망인 것입니다. 그러면요, 이 욥의 부르짖음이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 무엇인가, 우리가 그것을 묵상해야 되는데 참 어렵습니다. 저, 저, 저 솔직히 괜히 이, 이 본문을 이렇게 했나 막 이런 생각도 들 정도로 오늘 본문을요, 우리가 어떻게 묵상해야 되는가는 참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본문을 쭉 보면은요, 이 절 이후로 나오는 이 욥의 고백은요, 처음 나온 것처럼 욥이 자신의 생일, 태어난 것을 저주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세상에, 자신이 세상의 빛을 보며 태어난 것도 저주하고요, 태어나지 않는 것이 좋았을 것이라며 절망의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십 절까지, 그러니까 십구 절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부터 정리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죠. 이제 자신이 죽기를 바란다라는 고백과 함께 말입니다. 이런 고통 가운데서 욥이 얼마나 낙심하고 있었는가, 얼마나 고통스러워하고 있었고 아파하고 있었는가를 우리가 이 부르짖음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잘 생각해보면 이 욥의 부르짖음은요, 다시 말하면은 자신의 고난을 묵상하는 과정입니다. 자신이 어떻게 고난당하고 있는가, 자신이 어떻게 아파하고 있는가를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마지막 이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까지 우리가 조금 더 눈여겨봤으면 좋겠는데, 여기 보시면은 욥의 음식 앞에서 탄식이 난다, 앓는 소리를 내며 아파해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두려움과 무서움이 임하였고 평안도 안일도 휴식도 없고 불안만이 가득하다며 탄식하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 욥이 얼마나 힘든 순간인가 다시금 또 묵상하게 되는 구절인데, 다른 관점에서 저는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밥 먹는 거, 아프지 않은 거, 평안과 안일과 휴식이 있는 거, 이거 욥의 관점에서 특별해 보일 수 있지만요, 우리 삶에 정말 너무나도 당연하게 주어진 것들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 고난이 있기 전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했던 그것들은요, 모두 하나님께서 이미 주셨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을 부르짖으며 묵상할 때 다시금 기억되는 것, 우리가 다시금 묵상하게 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나에게 어떻게 베풀어 주셨는가를 묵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그렇다고 해서 아, 나는 욥과 같은 일을 당하지 않고 평안해서 다행이다, 이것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는 이런 고난을 묵상하고 있는 욥의 부르짖음 속에서 내게 허락된 그 당연한 것을 당연하다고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삶에도 이것은 너무나도 가깝게 와닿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로 인하여서 얼마나 많은 일상들을 잃어버렸습니까? 마스크를 벗는 게 더 어색할 정도로 우리는 마스크를 쓰며 답답하게 살아가고 있지요. 친구나 이 명절 때 가족 만나는 것조차도 우리가 걱정하고 껄끄러운 상황에 있습니다. 특히 우리는요, 교회에 모여서 찬양하며 예배드리는 그 너무나도 당연했던 일상이 있었는데 그것을 잃어버려 참 속상하고 아쉬운 마음이 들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일에 속상해하거나 아쉬워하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에게 필요한 마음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전에 이 모든 것들, 마스크를 벗고 살아가는 것, 친구를 만나고 가족을 만나는 것, 우리가 예배를 드렸던 그 모든 순간들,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당연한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욥의 고난 가운데서, 이 고난의 부르짖음 가운데서 나에게 주신 당연한 것들이 당연한 것이 아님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에게도 좀 특별한 경험이 최근에 있었는데요. 저에게 이제 그 첫째 딸 말고 둘째 아들이 있는데 며칠 전에 이제 두 돌이 됐는데 정말 얘가 한번 울면은 정신없이 울었습니다. 정신없이 얼마나 울면은요, 밤에 한번 깨면은 몇 시간을 쉬지도 않고 소리 지르면서 울어요. 달래도 소용이 없고요. 뭐 먹을 거, 뭐 간식, 뭐 티비, 뭘 인형을 주고 장난 아무것도 소용이 없고 그냥 그 몇 시간은 울어야 되는 거예요. 달래지지가 않았습니다. 저희가 그렇게 몇 달을 보내니까요, 아내나 저나 무슨 거의 그 무슨 호러 영화에 나오는 좀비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뭐 서 있어도 자는 것 같고 가만히 있어도 자고 있는 것 같고 이게 꿈인지 생신지 호전몽처럼 이게 계속 반복되니까 너무나도 힘든 겁니다.
그런데요, 재밌게도 얘가 두 달이 되어가니까요, 점점 이제 두 돌, 두 돌이 되어가니까 얘가 점점 잠을 잘 자고 우는 것도 짧아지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슬슬 밤에 깨지 않고 아침까지 푹 자는데요. 어제 아내랑 이야기하는데 이게 마치 기적같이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오늘 뭐 본문을 계속해서 묵상하는데 지금 이 일이 다시 한번 겹쳐 생각이 났습니다. 그 전에 몇 달 동안 고생했던 이 그때를 생각하니까요, 밤에 잠을 잤다가 아침에 일어나는 그것, 그 너무나도 당연한, 모두가 당연하다고 여기면서 살아가는 그 일상이 하나님께서 주신 너무나도 큰 선물이더라고요. 아이가 밤에 잠드는 것, 걷는 것, 말하는 것, 그 모든 것이 당연한 아이들의 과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오늘 욥이 말하는 것처럼 밥을 먹는 것, 평안한 것, 휴식이 있는 것, 이 모든 당연한 것 역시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주신 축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욥의 부르짖음을 묵상할 때 앞서 말한 것처럼 이제 우리와 조금 더 다른 세계에 있는 그런 욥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다가와 있는 그 욥을 앞으로 만나게 되는 것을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그런 정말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분이 정말 우리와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그들도 역시 이런 믿음의 과정들, 그런 아픔의 과정들이 있었음을 기억하며 지금 우리에게 혹 그런 아픔이 있다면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담대한 힘과 능력이 부어주시길 축복하고, 지금 그런 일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마음으로 준비하며 믿음으로 굳건히 세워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런 이 욥의 부르짖음 가운데서 주는 우리에게 주는 그 깨달음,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하여서 나에게 주었던 당연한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님을 깨닫고 우리가 주님을 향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런 묵상으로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믿음 가운데서 변화시켜 주시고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날마다 나아갈 때 결국에 주님을 더욱더 가까이 만나게 되고 더욱더 온전한 믿음으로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 우리 함께 품고 소망하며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우리를 향한 끝없는 자비로 돌보아 주시는 주님, 오늘 우리가 욥을 바라보면서 이제 나와 다른 사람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믿음의 도전이 되어서 우리도 그렇게 살겠노라고 결단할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이 있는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욥의 부르짖음을 통하여서 그 고난을 묵상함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의 축복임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도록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님께서 그 믿음의 발걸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렇게 주님과 더욱더 가까이 나아감으로 새롭게 세워줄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날마다 은혜와 자비를, 축복을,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